삼십여 년간 한국 춘란과 화초들을 키우고 텃밭을 가꾸면서 얻은 여러가지 경험들을 공유하려고 만든 채널이에요. 이번 영상은 작물을 심기 전에 필요한 밭 만들기인데요. 바쁘시고 성격 급하신 분들을 위해서 요점부터 말씀드릴게요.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는 토양의 상태를 잘 만들어 놓아야 하고 밭 흙의 상태가 좋으면 초보농부님들이 농작물을 심어도 잘 자랍니다. 그 흙을 잘 만드는 방법이 토양산도를 맞추고 유기물을 넣어서 흙을 떼알 구조로 만들고 또 토질과 심는 작물에 따라서 이랑의 높이와 폭을 만들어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재배하는 계절과 심는 작물에 맞는 비닐피복을 사용하는 것입니다. 첫 번째로 토양의 적정 산도를 맞춰줘야 해요. 대부분의 농작물은 피에이치 육 점 영에서 칠 점 영 사이의 약산성 토양에서 잘 자랍니다. 그런데 작물을 재배하면 흙이 자연적으로 산성화가 되는데요. 산성화가 되거나 알칼리성이 되면 식물 뿌리가 특정 영양분을 흡수하지 못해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비료를 주고 관리를 잘해도 작물이 잘 자라지 못합니다. 알칼리화가 되어도 철과 망간 같은 미량 원소를 흡수하지 못해요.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정도 석회나 황 같은 토양 개량제를 넣어서 피에이치를 올리거나 내려줘서 토양 산도를 맞춰줘야 합니다. 두 번째로 토양의 물리성 개선인데요. 퇴비 등 유기물을 넣고 밭을 잘 갈아 흙과 섞어 놓아서 토양 미생물들의 활동으로 흙을 떼알 구조로 만들어줍니다.
아마 냄새가.
퇴비는 비료 효과도 있지만 토양 미생물들의 먹이로 넣어준다고 생각하세요. 흙이 떼알 구조가 되면 초보 농부님들이 심어도 잘 자라고 홑알구조이면 아무리 농사 전문가가 와도 농사를 못 지어요. 유기물을 넣을 때는 탄질비를 생각하고 넣으시고 톱밥이나 낙엽처럼 탄질비가 높으면 오히려 작물이 질소 부족으로 자라지 못하는 역효과가 나타납니다. 세 번째로 토질과 심는 작물에 따라서 이랑을 만드는데요. 점질토 밭은 배수가 불량하므로 두둑을 삼십 센티미터 이상 높게 만들고 사질토 밭은 건조가 심하므로 두둑을 좀 낮게 만드세요. 그리고 덩이뿌리나 줄기뿌리를 먹는 작물 등은 땅을 깊이 갈고 두둑의 높이를 조금 더 높고 넓게 만들어줍니다. 네 번째로 이랑을 만들면 바로 비닐 피복을 해서 수분이 날아가거나 다시 비를 맞고 딱딱해지지 않도록 하세요. 이른 봄과 가을에 심는 작물에는 지온을 올리는 목적으로 흰색 비닐을 사용하고 늦봄부터 여름에 심는 작물은 잡초를 방지하기 위해서 검정색 비닐을 사용하여 멀칭을 합니다. 여기까지가 영상의 주요 내용이에요. 더 자세한 설명이 필요하시면 영상을 계속 시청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도 꼭 한번 눌러주시기를 부탁드릴게요.
네, 작물을 잘 키워서 농사를 잘 짓기 위해서는 첫 번째가 밭을 잘 만들어야 됩니다. 밭을 잘 만들어 가지고 좋은 흙을 만들어 놓으면 초보자가 작물을 심어도 잘 자랍니다. 근데 이 밭을 잘 못 만들어 놓으면요, <laughs> 아무리 농사 전문가가 와도 잘 못 키워요. 어, 저희들이 여기서 교육을 받을 때 우리 전문 강사님들 이쪽에서 이제 대부분 시설 재배 하시는 분들입니다만은 아주 농사 완전히 전문가들이신데요. 그분들도 이야기를 해요. 자, 밭 흙을 못 만들어 놓으면 자기들이 와서도 농사 지어도 안 된다. 그런데 밭 흙을 잘 만들어 놓으면은 귀농한 초보자님들이 와서 뭔 작물을 심어도 잘 자란다.
이 농사를 짓는 전문가들은 밭흙을 잘 만드는 사람이고요. 물론 이제 기술도 있죠. 농사 짓는 경험도 있고 기술도 있는데 첫 번째가 밭흙을 잘 만드는 사람들입니다. 우리가 퇴비를 넣고 밭을 갈아주고 하는 이런 모든 과정이 밭흙을 잘 만들어내는 과정이에요. 그래서 오늘 말씀드리는 이 토양 산도 맞추는 것하고 이 유기물 퇴비를 넣고 밭을 경운해 가지고 섞어서 떼알 구조로 만들어주는 것. 그리고 작물에 따라서 물이 많이 필요한 작물이 있고요. 약간 건조한 토양에서 잘 자라는 작물이 있기 때문에 토질 이런 것과 두둑의 높이 이걸 잘 만들어서 심는 것, 이 세 가지 이게 아주 중요한 것이거든요. 음, 텃밭을 일 년, 이 년 하고 그만두실 분이시라고 하면은 굳이 이거 필요 없이 대충 심고 <laughs> 마셔도 되는데요. 앞으로 중년 이후에 텃밭을 좀 가꾸면서 건강도 관리하고 내가 먹을 먹거리도 생산하고 좀 즐기시려면은 보셔야 됩니다. 앞으로 텃밭 농사하는데 많은 도움이 될 수 있는 내용이거든요. 약간 생소할지는 모르지만은 최대한 간단하게 설명을 드릴게요. 우리 노지 텃밭은 이제 작물을 심으면은 식물이 양분을 흡수하고 빗물에 쉽게 내려가고 필연적으로 산성화가 진행이 됩니다. 이제 시설 하우스 이 안 같은 경우는 산성화보다는 염이 축적된 것이 문제가 되죠. 피에이치 칠 점 영이 중성이고 이보다 낮으면 산성, 높으면 알칼리성인데요. 작물을 심고 경작을 하면은 식물이 양분을 흡수하고 빗물에 쉽게 내려가고 해가지고 이 피에이치가 낮아지거든요. 산성화가 됩니다. 이게 필연적이고 자연적인 것입니다. 그래서 일 년에 한 번 정도는 산성화된 토양을 피에이치를 올려주는 그 토양 개량제를 사용을 하는데요. 우리나라에서는 국가에서 토양 개량제를 무상으로 지원해 주고 있습니다. 지원해주는 이제 토양 개량제가 석회고토하고 과린산 석회인데요. 경영체 등록하신 텃밭님들을 위해서 잠깐 안내 말씀드릴게요. 토양 개량제를 정부에서 삼 년에 한 번씩 지원해 주는데 금년이 신청을 하는 해입니다. 아마 이월 말까지 신청을 받을 거예요. 저는 이월 초에 가서 신청을 했는데요. 금년에 신청하면은 내년에 나와요. 그리고 금년에 신청을 못하면은 삼 년을 더 기다려야 됩니다. 그러니까 우리 경영체가 있으신 텃밭 농부님들은 경영체가 등록된 주민자치센터에 가가지고 신청을 하시기 바랍니다. 먼저 토양 산도를 알아야 토양 산도를 높일 것인가 낮을 것인가 결정을 하는데요. 자기가 경작하고 있는 밭에서 흙 시료를 채취해가지고 농업기술센터에 가지고 가면은 무료로 검사를 해줍니다. 텃밭이 조그맣게 경작하신 분들은 번거롭게 그까지는 하지 마시고 그냥 일 년에 한 번 석회나 과린산 석회 뿌려가지고 토양 산도를 올려주시면 되겠어요. 텃밭 경작하시면은 산성화가 반드시 됩니다.
밭이 산성화가 되면은 이제 문제가 되는 것은 주로 인산입니다. 인산. 그 질소나 칼륨 같은 경우는 산성 토양에서도 작물이 어느 정도 흡수를 하는데요. 인산은 철이나 알루미늄하고 결합돼서 불용화가 되기 때문에 작물이 흡수를 하지 못합니다. 또 알칼리성이 되면요, 철이나 망간 같은 이런 미량원소가 흡수가 안 돼서 결핍 증상이 나타나거든요. 그래서 이 산도를 올려서 피에이치 육 점 영에서 칠 점 영 이 사이로 맞춰지는 작업은 굉장히 중요하고요. 산성토양의 산도를 올려주는 것은 앞에서도 말했지만은 석회고토나 과린산 석회 이것을 뿌려주면 되는데요. 피에이치 일 점 영을 올릴 때는 평당 석회를 보통 일 킬로그램에서 이 킬로그램 이 사이를 뿌려줍니다. 그러니까 일 년 농사 지으면은 좀 피에이치가 밑으로 떨어졌다고 생각하시고 뿌려주시면 되고요. 토양이 알칼리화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알칼리성 토양의 산도를 낮추는 데는 황을 사용하거든요. 알칼리성 토양의 피에이치를 일 낮추려면 황을 평당 이백 그램에서 삼백 그램 정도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저희들이 교육을 받을 때는 산성 토양의 피에이치를 올리는 데는 탄산칼슘, 석회나 소석회, 과린산 석회, 석회고토 이걸 사용하면은 올리기는 쉬워요. 그런데 알칼리화된 토양의 산도를 낮춘 것은 굉장히 어렵답니다. 그것이 몇 년도 걸린다고 그래요. 그래서 탄산칼슘, 석회, 소석회, 과린산 석회 이것을 너무 지나치게 사용하지는 마시기를 바랍니다. 석회 사용 시 조심할 점은 퇴비나 질소비료하고 같이 뿌리면 안 됩니다. 그리고 이 토양 개량제를 뿌려서 산도를 조정하는 시기는요, 작물을 심기 한 달 전 그쯤에 뿌려서 땅을 뒤집어 놔가지고 충분하게 반응을 해서 이 산도가 조정되게 해야 됩니다. 작물을 심기 바로 전에나 뿌리면은 이 열과 가스가 발생할 수 있고요. 또 산도가 조정돼서 고초화가 되는 데는 꽤 기간이 필요하니까 막 뿌리고 뒤집어서 작물 심으면은 이 산도 조절 효과가 없습니다. 두 번째로 퇴비를 넣고 밭을 가는 것인데요. 이건 토양의 물리성을 개선하기 위해서입니다. 토양에 유기물이 들어가면 이 미생물에 의해서 이 유기물이 분해되면서 토양의 입자가 뭉쳐서 이 떼알구조로 되는데요. 이 떼알구조, 이 토양이 떼알구조로 돼야 보비력, 보습력과 통기성이 좋아가지고 작물, 뿌리, 근본 환경이 아주 좋아서 작물들이 잘 자라거든요. 토양은 떼알구조, 홑알구조 그렇게 말하는데요. 이 미생물들이 활동을 활발하게 하고 유기물을 분해해가지고 입자가 뭉치면은 이 공극이 많아가지고 거기에 보비력, 보수력, 또 공기도 잘 통하고 통기성도 좋아지는데요. 우리가 유기물로 퇴비를 넣으면은 이게 미생물들이 분해를 해가지고 그냥 물리성이 개선이 됩니다. 그런데 유기물이라고 막 텃밭, 왕겨, 산에 있는 낙엽 이런 거 넣으면 안 돼요. <laughs> 좀 이야기가 길어집니다만은 이 유기물이 들어가면요, 미생물이 이걸 분해할 때 토양 속에 있는 질소를 사용을 합니다. 질소를 사용해 가지고 이 유기물을 분해를 하는데요. 유기물마다 탄질비가 있습니다. 좀 말이 길어지네요. 탄질비에 관해서는 제가 이제 깻묵 비료 만들기 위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했는데요. 잠깐만 말씀드릴게요. 우리가 퇴비를 만들 때 탄질비가 이십삼 정도 되면은 가장 퇴비를 만들기 좋은 그 질소와 탄소 비율이거든요. 녹색 식물 잎, 파란 잎에는 질소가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런데 이게 마르면서 갈색으로 변하면서 질소가 날아가 가지고 탄소만 남죠. 텃밭 왕겨 같으면은 탄질비가 한 육백에서 칠백 정도 됩니다. 이걸 분해하려면은 질소가 많이 필요하고요. 또 우리 닭똥, 뭐 축산분, 깻묵 이런 것은 탄질비가 굉장히 낮아요. 깻묵 같은 경우는 탄질비가 팔 점 영입니다. 질소가 엄청 많아가지고 이거 조금만 많이 주면은 질소 과다로 작물들이 죽어버리죠. 그래서 깻묵 사용하기가 어렵다고 그런 말씀들을 하시는데요. 어쨌든 이 탄질비가 높은 낙엽이나 텃밭, 왕겨를 넣어주면은 토양 속의 미생물이 이걸 분해하면서 질소를 다 사용해버리기 때문에 막상 우리 작물이 먹을 토양 속에 질소가 없습니다. <laughs> 그래서 질소 기아 현상이 와요. 이 유기질을 넣어주더라도 막 무작정 넣어주면은 안 좋습니다. 텃밭하고 왕겨를 넣고 싶고 산에 있는 낙엽을 넣어서 땅을 뒤집고 싶으면은 질소를 좀 줘야 됩니다. 요소비료를 물에 타가지고 뿌려가지고 텃밭, 왕겨, 낙엽이 질소를 탄, 요소를 탄 물에 충분히 적셔지게 해가지고 토양에 넣고 뒤집어 줘야 그나마 미생물들이 그 요소로 유기물을 분해하지, 그것만 넣으면은 땅속에 있는 질소 다 끌어다 써버리고 작물이 먹을 요소가 부족하니까 뭐 일반적으로 요소 비료 주고 작물 심어봤자 질소 기아 현상으로 크지를 못합니다. 그러니까 토양 물리성을 개선하기 위해서 유기물을 주더라도 부숙된 퇴비 이걸 주시면 좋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 유기물이 들어가면은 이걸 미생물들이 분해를 해가지고 흙을 떼알 구조로 만들어줍니다. 이 떼알구조, 이게 가장 중요합니다. 이 떼알 구조가 되면은 우리 초보 농부들이 가서 시, 뭘 심어도 물빠짐도 잘 되고 통기성도 좋고 보비력도 좋으니까 모든 작물이 잘 큰다 했잖아요. 이 떼알구조가 안 되고 홑알구조, 흙에 심으면은 아무리 농사 전문가가 와도 작물을 심어도 자기들도 근대는 농사를 못 짓는다고 그렇게 말씀을 하셨어요. 또 지금까지 농사를 지어왔던 제 경험에 비춰봐도 사실입니다. 흙이 안 좋으면은 <laughs> 백약이 무효입니다. 아무리 해도 안 자라요. 물 주면은 질척했다가 금방 말라버리고, 비료 줘도 토양 속으로 흡수도 되지 않고 다 흘러내려가 버리고 그럽니다. 그러니까 토양 물리성 개선 굉장히 중요합니다. 아, 그런데요, 이 또 토양을 경운하는 거, 우리가 가는 것하고 로타리 치고 하면은 떼알 구조로 되기가 어렵습니다. 흙이. 왜냐하면은 미생물들이 유기물을 분해해갖고 덩어리지게 입자로 만들어 놓으면은 로타리 쳐가지고 다 흐트러 버리니까 그것이 어려운데요. 음, 거기에 좀 상관되는 면도 있는데요. 일단 또 로타리 치면은 그것이 어느 정도 풀렸다가 다시 또 유기물 넣고 퇴비 넣고 다 갈아서 놔두면은 다시 또 입자끼리 뭉쳐가지고 통기성, 보비력, 보수력이 좋아지니까요. 그건 지속적으로 하셔야 됩니다. 그리고 퇴비를 뿌리고 밭을 가는 시기는요, 늦어도 작물을 심기 이 주 전에는 해야 되는데요. 그 이유는 이제 땅 속에 유기물이 들어가면은 미생물이 분해하면서 가스가 발생하거든요. 우리 작물에 해를 주는 것은 염소가스와 아황산가스인데요. 덜 부숙된 퇴비가 들어가면은 미생물이 분해하면서 이것이 반드시 발생을 합니다. 그러니까 잘 부숙된 퇴비를 넣으라 하는 것이고요. 늦어도 이 주 전에 넣어가지고 밭을 갈아서 그 사이에 미생물들이 분해해서 이제 가스가 날아가고 그 다음에 이제 작물을 심는 것이고요. 그리고 또 퇴비를 사면요, 포대를 사면은 밭가에 쌓아놓고 더 부숙시켜서 사용을 하는데요. 완전 부숙된 퇴비는 효과가 없습니다. 완전 부숙이 되면은 땅속에 들어가도 미생물들 먹이가 되지 않을 뿐더러 또 거기는 질소 성분이 없다고 봐야 됩니다. 그런데 그 부숙된 정도가 너무나 안 됐으면 안 되고, 그래도 어느 정도 잘 부숙된 퇴비를 넣어주셔야 됩니다. 예, 토양 개량제를 넣어서 산도를 조절하고 또 퇴비, 유기물을 넣어가지고 토양의 물리성이 개선되도록 했으면은, 네, 세 번째로 이제 이랑을 만드는데요. 이랑은 두둑과 고를 합쳐서 부르는 말인데요. 두둑을 만드는 것은 배수관계하고 작물 뿌리 활착을 위해서 만드는 것이고요. 네, 밭 토질이 사질토냐 점질토냐 또는 어떤 작물을 심냐에 따라서 이랑의 높이와 폭을 조절해야 되거든요. 점질토 토양은 배수가 불량하기 때문에 습도가 많아가지고 작물이 크는데 안 좋습니다. 그래서 두둑을 좀 높여서 배수가 잘 되게 하고요. 사질토 토양은 물빠짐이 너무 좋아가지고 가뭄을 잘 타기 때문에 두둑을 너무 높이면은 더 물빠짐이 좋아가지고 건조가 심합니다. 그래서 사질토 토양은 좀 두둑을 낮추는데요. 점질토 토양은 보통 한 삼십 센티미터, 사질토 토양은 보통 한 십오에서 이십 센티미터 이 정도로 만드시면 되겠습니다. 또 두둑의 높이는요, 뿌리작물, 구근작물, 고구마, 감자 이런 것을 심는 것은 두둑을 좀 넓고 높이 해야 땅 속에 이 덩이뿌리, 구근, 이 알뿌리가 잘 형성이 되고요. 우리 상추나 뭐 쑥갓, 쪽파 이런 걸 심는 것은 두둑을 높이지 마시고 낮게 해도 충분히 자랍니다. 제가 지금까지 텃밭에 작물을 심어보면요, 가장 좋은 것이 사질양토였습니다. 대신 물을 좀 자주 줘야 됩니다. 약간 사질토에 가까운 쪽이었는데 이 지하부 뿌리에 병해가 거의 없었어요. 대신 물을 자주 줘야 됩니다. 이 여름에 가물 때 물을 못 주면은 가뭄을 많이 타긴 하는데요. 물만 자주 주면은 정말 키우기가 좋았어요. 물하고 비료만 자주 주면은 뿌리가 썩거나 이런 걱정은 하지 않아도 좋았고, 특히 고구마, 감자 이거 아주 심기가 좋았습니다. 마지막으로 비닐 멀칭입니다. 두둑을 만들면은 바로 비닐 멀칭을 해야 됩니다. 어, 두둑을 만들고 놔두면 이제 건조가 되죠. 이 건조를 막기 위해서도 비닐 멀칭을 빨리 해야 되고요.
조금 더
또 두둑을 만들고 놔뒀다가 비를 맞으면 다시 딱딱해집니다.
그런데 잡초 관리해서 중요하잖아요.
그러니까 비닐 멀칭은 두둑을 만들고 바로 하시고요.
잡초가
비닐 멀칭할 때 이 흰색 비닐 있고 검정색 비닐 있고 배색 비닐이 있습니다. 가운데가 흰색이고 양쪽이 검정으로 된 배색이요.
보시면은
흰색 비닐은 주로 토양의 온도를 높이는 데 사용하는 것이고요.
상태가
검정색 비닐은 잡초를 방지하는 데 사용한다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좋네요.
물론 검정색 비닐도 때에 따라서는 온도를 높여주고 수분도 나가는 것을 방지를 해줍니다. 가을 작물하고 이른 봄에 심는 작물들은 지연에 올리는데 중점을 두셔서 흰색 비닐 또는 가운데가 투명한 배색 비닐을 쓰시고요. 늦봄에 심는 작물부터 여름에 심는 작물은 검정 비닐을 멀칭하셔야 됩니다. 그때는 잡초도 못 크게 막아주니까 검정 비닐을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은 봄 작물 심기 전 이 밭 만들기에 대해서 말씀드리는데, 이게 안 되면은 아무리 잘해도 작물 안 큽니다. 이 세 가지를 잘 하셔야 돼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산도에 대해서는 정확하게 측정 안 해보면 모르니까 대략 일 년에 한 번씩 과린산 석회나 석회고토 평당 한 오백 그램 정도, 일 킬로그램 정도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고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좀 꾹 눌러주시고요. 또 다음에 올리는 영상도 계속 시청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오, 누구요? 승희 선생님?
오,
오, 여성 농업인.
우리 귀농 여성 농업인.